안녕하세요. 올리비아의 서재 시 읽어주는 시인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한국 여류 시인을 대표하는 문정희 시인의 시를 읽어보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인 문정희 시인은 이미 천구백육십오 년에 여고 시절에 꽃숨이라는 첫 시집을 출간할 만큼 필력이 정말 대단한 시인입니다. 특히 문정희 시인의 시는 여성들의 마음을 잘 대변하고 있는데요. 어느 평론가는 문정희의 시는 여자들에게 살과 피를 주고 잃어버린 욕망을 되찾아준다 라고 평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그 당시 여성들이 말로서 표현하기 어려운 관능적인 감정의 시를 통해 어, 근사하게 직유나 은유를 통해서 어, 표현한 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천구백칠십삼 년에 쓴 시 중에 떠오르는 방이라는 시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허 벌판에 누워 깨끗한 남자를 기다린다. 불꽃이 울면서 짐승같이 저 무덤 속으로 기어든다. 나무들은 간지러워 푸른 소리를 지르고 드디어 그 남자가 길을 무찔러 오는 소리. 일부인데요. 저는 여기서 시의 매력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남자를 기다리는 여자와 그 여자에게 다가가는 남자가 보이시죠? 그리고 뜨거운 포옹과 어, 사랑이 있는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어, 그러나 여기에 어디 하나 십구 금에 해당하는 단어는 없어요. 여기서 나오는 푸른 소리, 참 멋진 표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문정희 씨는 남과 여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사랑의 감정을 다루는 시들을 많이 쓰신 분들, 분입니다. 열정이 넘치고 외모 또한, 어, 아주 매력적인 시인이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시인 생각에서 엮은 한계령을 위한 연가라는, 어, 시집을 읽어보는데요. 여기서 두 편을 골라보았습니다. 한 편은 사랑신고라는 시고요. 또 한 편은 이 제목대로 한계령을 위한 연가라는 시입니다. 먼저 사랑 신고 읽어보겠습니다. 사랑 신고. 사랑은 자주 불법 위에 터를 닦고 행복은 무허가 주택이기 쉽다. 그러나 걱정할 필요는 없다. 철거반이 오기도 전에 마치 유목민의 천막처럼 이내 빈터만 남으니까.
가끔 불법 유턴을 하여 위반과 비밀 위에 터를 닦지만 사랑을 신고할 서류는 없다. 그래서 사람들은 시를 발명했는지도 모른다. 오늘 밤 그런 생각을 해본다. 사람들은 진실로 어디에서 살고 있을까? 문득 이 도시의 모든 평화가 위조 같다. 어떤 사랑으로 한번 장렬하게 추락할 수 있을까? 맹목의 힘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 볼까? 사람들이 가끔 목젖을 떨며 우는 이유는 무엇일까? 진정한 사랑, 진정한 고통, 진정한 희망은 어떤 서류에도 기록되지 않는다. 오늘 밤 그런 생각을 해본다. 이 시를 읽고 나면 사랑의 시작과 끝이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 삶이 소중한 이유는 언젠가는 끝나기 때문이라고 하죠. 사랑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이 시작되는 순간의 온도는 시작되는 그때가 절정이죠. 그 절정은 어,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견딜 만한 어, 온도로 내려가고 미운정, 고운정에 이르게 됩니다. 또 어떤 경우는 어, 시작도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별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인은 그것을 유목민의 천막처럼 빈터만 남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또 우리들이 살다 보면 만남이라는 게 어, 신호등을 다 지키면서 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끌림이라는 마법에 걸려 불법 유턴처럼 신호위반 같은 사랑에 빠지기도 합니다. 세계의 위대한 사랑들이 다 도덕적인 토대 위에서 어, 만들어지지 않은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사랑을 이라는 말을 좋아하는 것은 사랑이 가진 어떤 에너지의 힘 때문인 것 같습니다. 때로는 시인이 어, 말한 것처럼 우리는 어떤 사랑으로 장렬하게 추락해보고 싶은 욕망도 있습니다. 시인은 이것을 맹목적인 힘이라고 표현을 했고 어, 정신의학자 자크 라캉은 이런 욕망을 죽음 충동이라고도 표현했습니다. 사랑을 이야기하다 보면 어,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더 많이 이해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경험할수록 또 성숙해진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한계령을 위한 연가를 읽어보겠습니다. 한계령을 위한 연가. 한겨울 못 잊을 사람하고 한계령쯤을 넘다가 뜻밖의 폭설을 만나고 싶다. 뉴스는 다투어 수십 년 만에 풍요를 알리고 자동차들은 뒤뚱거리며 제 구멍들을 찾아가느라 법석이지만 한계령이 한계에 못 이긴 척 기꺼이 묶였으면. 오오, 눈부신 고립. 사랑이 온통 흰 것뿐인 동화의 나라에 발이 아니라 운명이 묶였으면.
이윽고 날이 어두워지면 풍요는 조금씩 공포로 변하고 현실은 두려움의 색채를 드리우기 시작하지만 헬리콥터가 나타났을 때에도 나는 결코 손을 흔들지 않으리. 헬리콥터가 눈 속에 갇힌 야생조들과 짐승들을 위해 골고루 먹이를 뿌릴 때에도 시퍼렇게 살아있는 젊은 심장을 위해 까만 포탄을 뿌려대던 헬리콥터들이 고라니나 꿩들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 자비롭게 골고루 먹이를 뿌릴 때에도 나는 결코 옷자락을 보이지 않으리. 아름다운 한계령에 기꺼이 묶여 난생 처음 짧은 축복에 몸둘 바를 모르리. 아, 이상 시를 읽었습니다. 인생에서 눈부신 고립 한 번쯤 꿈꿔보는 것, 너무나 낭만적인 생각입니다. 지금은 강릉까지 도로가 나 있어서 어, 그렇게 어, 한계령 고개에 묶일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지만 어, 이 시가 발표될 즈음에는 어, 눈이 오거나 폭설이 오면 그 통행이 묶여서 정말 고개에 묶여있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현실을 사랑하는 이와 발이 아니라 운명이 묶였으면 하고 어, 시를 쓴 시인의 표현이 너무 아름답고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하룻밤 운명처럼 묶여버린다면 그 사랑이 어떻게 될지 결과는 생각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 나름 아름다운 결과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슬픈 결과가 될 수도 있겠죠. 시인은 그것은 짧은 축복에 몸둘 바를 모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리비아의 서재에서 어, 평범하지만 재미있는 시를 선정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가 주는 재미, 시가 주는 어, 잠깐의 미소, 그리고 훈훈함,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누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올리비아의 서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